안녕하세요, 윤진원입니다. 강의는 듣고 싶은데 강의 시간이 너무 길다. 내가 원하는 강의만 골라 들을 수는 없을까? 게다가 무료였으면 좋겠다. 자, 이런 강의 찾으신 분들 많으셨죠? 그래서 제가 짤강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짤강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만 골라서 짧은 시간 동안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바로 최소 교집합입니다. 최근 기출문제에서 최소 교집합은 아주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학습해 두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부서 백 명의 직원 중 남자는 육십 명, 여자는 사십 명이다. 한편 A부서 백 명의 직원 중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사람은 팔십 명, 라떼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십 명이다. 여기까지가 문제의 조건이고요. 이때 A부서 남자 직원 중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사람은 사십 명 이상이다. 자, 오엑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소 교집합을 구하시기 위해서는 그림을 그리는 게 가장 편리한데요. 첫 번째, 수직선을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수직선상에서 남자 육십 명과 여자 사십 명을 표기해 주세요. 이번에는 남자와 여자를 표기한 수직선상에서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사람 팔십 명과 라떼를 좋아하는 사람 이십 명을 배치할 텐데요. 문제에서 A부서 남자 직원 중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사람, 즉 두 개의 항목을 동시에 충족하는 최소의 경우를 묻고 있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를 수직선에서 배치한 경우 아메리카노는 남자의 정반대쪽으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림과 같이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고요. 이때 여자와 라떼 부분을 지워내면 남자와 아메리카노를 동시에 충족하는 구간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이 구간이 문제에서 묻고 있는 A부서 남자 직원 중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사람의 최소 수치가 됩니다. 따라서 해당 문제의 정답은 오가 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소 교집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수직선을 그리는 것이 편리합니다. 수직선상에서 첫 번째 항목과 두 번째 항목을 가장 반대편으로 배치하고 그럼에도 겹치는 부분이 생긴다면 바로 그것이 교집합의 최소 수치가 되겠습니다. 자, 하루 오 분 투자로 자료해석 만점에 도전하세요.